제가 단언코 말씀드립니다만 이제부터 인천 월미도는 뽀로로 테마파크가 생기기 전하고요, 생긴 이후로 나뉩니다. 인천 월미도의 역대 최대 규모 실내 사천이백 평 빌딩형 신상 테마파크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를 다녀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에 오픈한 뽀로로 테마파크입니다. 저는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이제 육 학년이랑 오 학년인데요. 이 녀석들도 어릴 적에 뽀로로 파크를 많이 다녔었는데 이번에 십팔 개월 막내 딸내미랑 다녀왔습니다. 막내 딸내미 녀석도 워낙에 뽀로로를 좋아해서 너무 신나게 놀고 왔어요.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는 이 층부터 오 층까지 빌딩 전체를 사용하는 역대급 규모였는데요. 그만큼 정말 즐길 거리 많더라고요. 제가 즐길 거리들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테니까 참고해보시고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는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사천이백 평 역대급 규모인데 하루 종일 놀아도 끝없이 놀 수 있는 실내 테마파크입니다. 이곳은 테마파크의 모든 어트랙션이 아이와 부모 혹은 친구와 같이 방문하는 모든 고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공감이라는 테마를 가진 공간이라서 다 같이 즐기기 너무 좋더라고요. 뽀로로 테마파크 월미도 티켓은 이 층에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입장권을 구매하시고 받은 손목 티켓을 착용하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강렬했던 삼 층 패밀리 어트랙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삼 층 패밀리 어트랙션에는 열한 가지의 패밀리 어트랙션이 있는데 아이와 부모가 함께 탑승 가능한 테마파크입니다. 월미도 하면 바이킹이 생각나잖아요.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에는 여태까지 본 적 없는 이렇게 화려한 놀이기구가 있었는데 이 녀석은 뽀로로 해적선입니다. 워낙에 화려하다 보니까 십팔 개월 딸내미가 가장 격하게 반응했었는데요. 십팔 개월 딸내미는 보호자와 같이 탑승하며 탑승이 가능했습니다. 화려한 뽀로로 해적선을 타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스릴도 느낄 수 있었는데 아, 이 녀석 생각보다 잘 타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크롱 회전 볼바구니를 탔는데 뱅글뱅글 돌아가는 바구니를 타고 즐기는 것만으로도 좋은데요. 크롱 머리 위에서 나오는 공을 뜰채로 잡을 수 있어서 여태껏 없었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꼬마버스 트랙 라이더인데요. 꼬마버스 타요 친구들과 같이 신나게 달리는 어트랙션입니다. 여기도 화려한 조명하고 신나는 음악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막내 딸내미가 십팔 개월이라서 놀이기구는 못하겠구나 했는데 뽀로로 테마파크 월미도의 테마가 공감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어린 녀석도 정말 신나게 즐길 수 있더라고요. 다음은 통통이 정글 후룸 라이드인데요. 저는 잠실월드 이후에 실내에 이런 어트랙션이 있다는 걸 처음 봤습니다. 물 위로 둥둥 뜨는 상어보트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데 어린이들이 약간의 스릴도 느낄 수 있고요. 즐거움도 느낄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그 밖에도 로디 팡팡 로켓라든지 루피 회전 목마, 에디 달나라 여행, 패티 해피 스윙 등등해서 즐길 거리 정말 많습니다. 참고로 각 어트랙션은 운영시간표가 있어서 운영시간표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이가 가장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사 층을 소개해드릴게요. 사 층에는 정말 뽀로로의 세계에 온 것 같은 뽀로로 마을과 뽀로로 싱어롱쇼를 볼 수 있는 통통이 대극장, 그리고 사탕나라 뚜뚜 레이싱, 아쿠아 플레이존, 웰컴 투 정글짐 등이 있는데 먼저 통통이 대극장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통통이 대극장은 정해진 시간에 뽀로로 싱어롱쇼를 볼 수 있는데요. 싱어롱쇼는 라이브 밴드와 함께 진행되어서 퀄리티 끝내줬습니다. 저처럼 어린아이들이 있다면 다 아는 뽀로로 노래를 라이브로 들으면서 춤추면서 박수치고 즐길 수 있는데 싱어롱쇼를 십팔 개월 딸내미가 즐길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요. 이 녀석도 박수치고 흔들면서 정말 신나게 즐기더라고요. 통통이 대극장은 워낙에 인기가 좋아서 대극장이 꽉 찼는데 싱어롱쇼 외에도 화려한 매직쇼라든지 시즌별 특별쇼 등 다양한 공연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언제 가도 새로운 볼거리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아쿠아 플레이존인데요. 이곳은 의상 대여료 삼천 원이 있는데 의상 대여료를 내면 갈아입을 옷과 수건을 대여해 주십니다. 귀여운 어린이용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나와서 아쿠아 플레이존을 즐기시면 되는데 아이들이 장난감 놀이도 좋아하는데요. 물속에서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더 좋아하잖아요. 아쿠아 플레이존은 그런 아이들의 꿈을 실현해주는 곳인데 깨끗하게 수질 관리를 하고 다양한 장난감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들의 명품 물놀이 공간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웰컴 투 정글짐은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 공간인데요. 우리 딸내미도 안전한 볼풀장이랑 정글짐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그리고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가 좋았던 점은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아이들과 같이 다니면 짐이 많잖아요. 그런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락커도 넉넉하게 갖춰져 있고 부모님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다 보니까 더욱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뽀로로 마을은 영상으로 보던 뽀로로하고 루피, 포비 등의 뽀로로 친구들의 집을 재현한 공간인데 실제로 집안에 들어가서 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탕나라 뚜뚜 레이싱은 뚜뚜와 같이 자동차를 타면서 교통질서와 안전에 대해서 배우는 레이싱 공간인데 뚜뚜카 탑승을 위해서는 운전시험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면허증을 발급받는 방법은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는 오 층 타요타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요타운에는 뽀로로 라이센스 센터, 운전기능 시험장, 비행기능 시험존, 뽀로로는 파일럿, 사랑의 기차역 등이 있는데 다양한 놀이기구 탑승을 위해서는 뽀로로 라이센스 센터에서 라이선스 카드 발급 비용 오천 원을 지불하고요. 라이선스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말과 공휴일에 한해서 라이센스 카드 없이 뚜뚜카하고 파일럿 어트랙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사탕나라 뚜뚜 레이싱도 라이선스가 필요하고요. 라이선스를 발급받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뽀로로 라이센스 센터에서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고 제출해야 하는데요. 등록 신청서에는 적성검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즉석에서 아이 사진을 촬영해서 라이선스를 발급해 주시는데 다양한 신체 검사를 마쳐야 해당 라이선스로 뚜뚜카라든지 비행기 어트랙션 체험이 가능합니다. 신체 검사는 발급받은 라이선스를 각각의 신체 검사에 기기에 대면 기록이 되는데 아이의 키와 몸무게를 재는 것부터 시작해서 균형 잡기, 점프하기, 순발력 테스트, 청력 검사 등을 진행합니다. 해당 라이선스를 발급받았으면 이번에는 진짜 최종 라이선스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뚜뚜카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운전기능 시험장에서 운전기능을 익히고요. 최종 라이선스를 취득해야 하고요. 비행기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비행기능 시험장에서 조종에 대한 체험과 사전교육을 받고 최종 라이선스를 취득해야 비행기 어트랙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탕나라 뚜뚜 레이싱에 대해서는 앞에서 소개해드렸고 뽀로로와 함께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뽀로로는 파일럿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아이들이 모두 파일럿이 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인데 진짜 파일럿 같은 복장을 입고 비행기를 타고 조종할 수 있습니다. 월미도 앞바다를 보면서 하늘을 나는 듯한 느낌으로 비행기를 직접 조종할 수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사랑의 기차역을 소개해드릴게요. 사랑의 기차역은 사라져가는 옛 기차역을 체험해볼 수 있는 곳인데 실제로 기차를 타고 뽀로로 테마파크를 한 바퀴 둘러볼 수 있습니다. 사랑의 기차역 역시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의 테마인 공감을 할 수 있는 곳인데 기차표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사랑의 편지를 작성해야 합니다. 사랑의 편지를 작성하면 기차표를 사고요. 기차를 탈 수 있는데 앞서서 작성한 사랑의 편지를 달리는 기차에서 기관사가 읽어주시기도 하고 티비를 통해서 같이 볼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부모님께 작성을 하거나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편지를 작성하면 달리는 기차 안에서 서로 공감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켠에는 타요 자율 놀이터가 있는데 아이들의 모험심과 호기심을 자극해서요, 스스로 놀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 층 마지막은 자이언트 슬라이드가 있는데 오 층에서 탑승해서 이 층까지 구불구불하고 거대한 미끄럼틀을 타고 스릴을 느낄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마지막은 이 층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층에는 트램폴린 존하고요, 공간문화센터가 있는데 트램폴린 존은 이렇게 넓은 트램폴린을 본 적이 있었나 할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어린이 존하고 영유아 존이 구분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트램폴린을 이용할 수 있고요. 이곳에도 볼풀장이 있어서 우리 아이처럼 트램폴린을 이용하지 못하는 아이들도 즐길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공간문화센터는 제가 방문했을 때는 준비 중이었는데 이곳은 다양한 수업이 진행되는 곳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역대급 실내 테마파크 뽀로로 앤 타요 콘텐츠 테마파크 빌딩 월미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워낙에 즐길 거리 많다 보니까 하루가 모자랄 정도니까요. 꼭 한번 다녀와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